안녕. 오늘은 곱셈 공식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전에 그 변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남은데요. 오늘은 곱셈 공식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곱셈 공식이란 무엇이냐 하면은 음, 어, 여기 나왔네요. 기본적인 꼴을 정리한 그게 곱셈 공식이다 라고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 애를 하는 이유는 전개 과정인데 복잡한 형태의 전개 과정을 바로 다이렉트로 다항식의 곱셈을 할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이게 되게 많죠? 공식이 되게 많죠? 이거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친구가 요 친구랑 같대요. 무슨 말이냐? 요 애는 지금 형태가 뭐예요? 중삼 때 배웠던 그 우리 완전제곱식 하는 고놈의 형태랑 같죠? 요 애는 우리가 봤던 어, 그 애랑 같아요. 그럼 이거는 중학교 때 나왔던 과정의 애들이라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합차 형태고요. 그리고 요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요놈도 요놈은 우리 인수분해할 때 클로스 공식이라고 많이 불렸던 친구입니다. 근데 이제 이 사 번부터 나머지까지는 살짝 어, 얘까지는 그래 그럴싸하니 그럴싸했는데 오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살짝 처음 보는 애들이 나오죠. 오 번부터는 지금 이 항이 곱해진 전개식이 세 개잖아요. 세 개니까 x가 세 번 곱해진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들어가 있는 문자도 총 세 개이기 때문에 나오는 문자도 세 개예요. 근데 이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세제곱, 제곱, x, 상수 그런 식으로 점차 내려가는 형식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겠죠. 이러한 녀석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입니다. 오 번이었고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전체 제곱이다. 이거는 각자 제곱으로 나타내도 다를 게 없어요. 그죠? 근데 얘가 지금 아까 요 녀석과 같이 요 녀석은 완전 제곱식 형태이기 때문에 플러스 이에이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 얘도 뭐겠어요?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라는 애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뭐예요? 지금 얘는 없다고 쳐봐요. 없다고 치면은 여기는 그게 있고 여기는 그게 없어요. 각자 곱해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랑 같다라고 놓았기 때문에 요 놈을 따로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였고, 일곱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건 직접 전개를 한번 해보면 좋은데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해보냐. 그 요 놈의 제곱 곱하기 일 제곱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요 친구가 나올 거고요. 계산해서 요 친구도 나올 겁니다. 얘도 물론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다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럼 곱셈 공식은 여기까지. 안녕.